자, 탈플라스틱 관련주로 주목을 받으면서 에코플라스틱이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이 한번 가질 법한데 왜 시원하게 가지 못하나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에코플라스틱의 앞으로의 흐름 그리고 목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먼저 최근의 흐름들을 볼 때 위아래로 변동폭이 상당히 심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시원하게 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구간은 걱정을 해야 될 필요가 없고 추매가 들어가야 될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자, 지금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래량이 많이 안 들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내고 있는 중요한 구간입니다. 만약에 매도의 물량이 조금이라도 강하면 이 구간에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데 자리를 지켜내고 있다라는 건 거래량이 없어도 매수와 매도의 힘이 서로 같다라는 거고 단기간에 지금 삼각 수렴을 하고 있는 상태이다 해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강한 시세 흐름을 보여주고 나서 지켜냈던 이 저점 부근 때 한 단계 위쪽에서 자리를 지켜냈다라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깊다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 이 구간에서는 윗꼬리를 달아줄 수밖에 없는 구간인 게 주가를 조금 더 넓게 펼쳐보면은 지금 맞고선 떨어지는 구간대를 보면은 이 매물대가 존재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물량들을 소화해 줘야지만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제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 가지고 매물대 물량들이 너무 적습니다. 충분하게 소화할 수 있을 만한 물량이고 특히나 지금 이 구간에 의미가 있는 게 그동안의 대하락의 추세를 깨트리는 움직임을 보여준 상태로 장기평 위쪽에서 지금 이렇게 마감을 지은 거기 때문에 연내까지 탈플라스틱의 로드맵을 기다리는 내용들이 아니라 최근에 이제 환경부가 로드맵 공약 관련 세부 이행 계획을 보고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추진 일정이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주주님들께서는 걱정을 해야 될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만의 평단 가격이 다 틀리실 건데 추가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에 제 연락번호 남겨놨으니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연내에 탈플라스틱 로드맵이 나올 때까지 대응 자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릴 내용이니까요. 참고 후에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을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이 대박 종목들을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6월 달에는 오로라라는 종목을 6,900원 이하 가격일 때 잡아드렸고 목표가를 2만원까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는 SGA라는 종목을 500원 이하 가격일 때 잡을 수 있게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를 2,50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이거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오로라라는 종목과 SJ라는 종목을 잡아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8월 달에 역대 최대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실제 웹사이트에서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6월 23일 날 12시 49분에 제가 오로라라는 종목의 진입 타이밍을 6,900원으로 잡아드렸고 목표가는 2만원까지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주가 반영이 안 된 종목이라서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라. 먼저 연락주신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드렸고요. 6월 23일 날 이때 문자를 받아보셨고 그날 이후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게 21,000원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를 2만원 근처에 잡아드려가지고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많은 분들께서 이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자, 여러분 뿐만 아니라 7월 달에는 SJ라는 종목을 500원 이하 가격일 때 잡아드렸고 목표가를 2,500원 가격대에 잡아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가 7월 8일 날 10시 12분에 SJ라는 종목을 500원 이하 가격대 진입할 수 있게 잡아드렸고 그리고 목표가를 2,500원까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유상증자를 진행할 만한 그런 가능성이 있었고 이 지니어스 법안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300분에게 성공적으로 안내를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 7월 8일이 언제냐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먼저 신호가 들어오고 나서 매집봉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안내를 드렸던 날이고 그날 이후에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줘서 최고가 2,600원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목표가를 2,500원에 잡아드려서 여러 번이나 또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말씀들을 많이 주셨는데요. 자, 각설하고 8월에 역대급의 최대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은 여기 보이시는 제 연락번호 010-3104-8462라는 번호로 간단하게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번에 8월 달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3104-8462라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먼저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가 이번 달의 종목을 알아가셔서 6월달, 7월달의 종목들처럼 좋은 가격대 들어가서 목표가까지 달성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번에 8월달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6월달, 7월달의 종목들처럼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은 제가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게 될 건데 그때 뒤늦게 가서 내가 문자 하나라도 보내볼 걸 후회하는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도 이런 대박 종목들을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모든 분들이 다 수익을 내면 좋겠지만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게 되면은 당장에 이 수급이 꼬여버리는 경우도 있고 차트가 망가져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특히나 이번에 진행하는 이 종목은 저 역시도 볼 때마다 정말 크게 상승을 하겠다 생각이 드는 게 매집했던 자금만 하더라도 최소 1,000억 정도는 넘어가는 것으로 보이고 매집을 했던 기간만 하더라도 한 2년 이상은 준비를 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제 고개를 들려고 하는 그 시작점에 놓여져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미국 금리 인하 시기하고 맞춰가지고 정말 엄청난 폭등이 나오겠구나 생각을 하는 종목이니까요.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대박 종목들을 나는 문자로 받아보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이 텔레그램 채널방 안에서 안내를 받아보고 싶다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그분들은 제 연락번호 010-3104-8462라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서 추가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단어만 더 추가해가지고 남겨주시면은 텔레그램 채널방 안에서 이 대박 종목들을 조금 더 빠르게 안내를 받아볼 수 있게 실시간으로 전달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대박 종목들이 포착이 될 때는 저점에 빠르게 들어가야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문자하고는 동일하게 발생이 되지만 예를 들면 내가 문자를 받아보고 나서도 이 대박 종목들의 문자가 왔는지 문자 알림을 꺼놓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텔레그램 채널방 안에서 한 번 더 안내를 받아볼 수 있게 초대를 해드리는 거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즘 뉴스를 본다고 하더라도 이 뉴스가 과연 이 주가를 상승을 시킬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담겨져 있는 뉴스인가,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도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스윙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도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대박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서 입장 한 단어만 추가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받아볼 수 있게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